이렇게 찍으세요. 예, 좀 조금 세웠죠. 그러고 나서 이 부분이 너무 짧게 하지는 않는 게 좋다. 좀 넉넉하게 긋고, 너무 길게 그어졌다 생각하면 이렇게 안쪽에서 하시면 돼요. 끝에서 하지 마시고 살짝 안쪽에서 해서 이렇게 넓게 넓게 잡아주면은 글자 그대로 여기가 넓어지죠. 넓을 광. 그리고 이 부분을 그러니까 획이 하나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밑에 부분은 똑같이 맞추시는데, 여기서도 두 가지 형태로 보이는데 그냥 바전자를 써도 되고 이렇게 올라가도 됩니다. 위에 올라간 게 있으니까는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써볼게요. 그러면 가로획이 이 공간이 비슷하게 나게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점 하나 이렇게 찍고 왼쪽으로 하나 찍고, 이렇게 쓰면 훨씬 더 쉽게 광자를 쓰실 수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여기도 초두 모양으로 들어간 거 있는데 너무 많이 소개를 하면 그러니까 일단은 넓게 잡고 간격만 맞춰 쓰시는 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거 역시 이제 행서로 써야 되겠죠. 행서로 쓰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연결한 걸 어모 같은 경우는 보여드렸는데, 여기서는 그렇게 쓰시면 좀 더 어렵고 그냥 이렇게 위에 해서 같이 쓰신 다음에 아랫부분만 요것도 좀 삐치지 않고서 이렇게 와서 살짝 이렇게 들어, 이렇게 와서 일로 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내려오고 이렇게 타고 들어오죠. 좀 넓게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 연결됩니다. 이렇게 연결성 있는 거예요. 요거는 올라가게 쓸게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이렇게 해야지 여기까지 연결성이 있게 써진다. 오히려 글씨는 이 해서보다도 행서나 초서 쪽으로 오면 훨씬 더 있어 보인다, 멋있다. 이것도 이제 뭐 다른 방법이 많아요. 이거를 여기를 더 굵게 하거나 더 이쪽을 가늘게 하거나 이렇게 해서 리듬을 타면 더 훨씬 더 보기가 좋은데, 지금 이 시간은 그런 시간이 아니고 한자 한자를 또박또박 쓸 수 있는 방법.